안녕하세요. 황금 W 부동산 김수환 소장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로 황금엘포레에서 인기가 높은 매물이고 처음 구억을 찍은 매물도 이와 같은 타입입니다. 자, 이제 들어가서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화장실부터 보여드리자면 이곳은 욕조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는 방은 작은 방이고요. 창의 방향은 정남향으로 확 트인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밤에도 여러 야경들을 볼 수 있죠. 방의 크기는 삼 점 오 미터, 삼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서 팬트리부터 보겠습니다. 팬트리를 신청하면 기존 알파룸이 축소되면서 이렇게 보관방이 생깁니다. 자, 열어보면 공간이 굉장히 크고 여러 수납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반대편에 있는 작은 방은 그 전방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이며 보통 공부방이나 아이들 놀이방으로 많이 씁니다. 방의 크기는 이 점 칠 미터, 삼 점 오 미터로 그 전 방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입니다. 다음 방은 주방 옆에 있는 알파룸입니다. 자, 알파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엘포레는 타 아파트보다 알파룸이 크지만 팬트리를 신청하면 살짝 축소됩니다. 이곳은 북향을 보고 있지만 남향과 마찬가지로 트인 view가 특징입니다. 자, 나가서 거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아파트의 또 다른 장점은 거실이 넓기로 유명한 아파트입니다. 거실도 아까 방들과 같이 정남향이고요. 앞에 가로막는 건물이 없어 탁 트인 view가 보여집니다. 주방엔 아일랜드 식탁이 같이 있고요. 옆에는 냉장고 두 대를 설치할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인덕션 밑에 오븐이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세탁실은 건조기 세탁기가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단을 따로 해놔서 공간 구획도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북향으로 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거실이 넓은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은 삼 점 육 미터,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안방 베란다를 보시면 남향이라 방에 햇볕도 잘 들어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이제 드레스룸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레스룸 들어가기 전에 화장대가 있습니다. 화장대 위에는 여러 수납 공간이 있네요. 오른쪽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욕실이 있습니다. 앞전에 보여드렸던 욕실과의 차이는 욕조가 없고 샤워실로 되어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을 보시면 여러 옷장들이 준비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도 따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향이 보이는 작은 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가면서 전체적인 공간 느낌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안방, 이곳이 거실, 여기는 주방, 여기가 알파룸, 이곳은 작은 방, 반대편은 팬트리, 여기도 작은 방입니다. 입구 옆에는 화장실입니다. 오늘 가장 인기 매물 팔십사 에이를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부동산에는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좋은 매물을 항시 보유 중입니다. 저희 중개소는 황금엘포레 후문에 위치해 있으니 필요하신 매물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